나도 내리게 해줘. <laughs> 나 왜 안 내려줘, 나는. 어? 야, 점프해봐. 아이고, 뭐 왜 이러냐고, 나 도대체. <laughs> 이해가 안 되는구만. <laughs> 안녕하세요, 럭키루시입니다. 예, 오늘 해볼 게임 3D 운전게임 4.0 이고요. 자, 제가 미리 차량을 구매를 했는데요. 어디냐면 상점에서 쭉 옮겨가지고 여기 트럭이 하나 나옵니다. 너였냐? 얘 아니야. 얘 아니고 좀 더 가. 여기 있다. 요 녀석, 요 대우 트럭 바로 옆에 이렇게 있고요. 3500 크레딧밖에 안 해요. 구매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폼이 여러가지 있는데 폼 1은 보시면 앞에 범퍼랑 뒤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소나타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엠블럼 이렇게 바꾸셨고 소아탄으로 돼 있는데 <laughs> 저작권 때문인 것 같고요. 일단은 중요한 게, 이 소나타는 그냥 승용 세단인데 이거를 뒤에 이거 뭐 윙을 달고 뭐 흡기구를 달고 배기구를 새로 뚫고 이게 말이 되나? 가당키나 한 말인가 이게 싶어서 그냥 기본 형태로 가겠습니다. 그리고 휠은 요게 있고 요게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마차바퀴 휠이 더 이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요 휠 특징은 비 오거나 눈 오거나 했을 때 여기에 때국물이 잔뜩 낀다는 거고요. 요거는 그 때국물이 잘 안 보입니다. 네, 엄청난 차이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소나타 타볼 거고요. 맵이 업데이트 됐는지 몰라요. 그래서 같이 알아보러 가겠습니다. 따로 요새 그거는 안 할게요. 따로 그거는 안 할 거고, 뭐야, 그거라고 하지 말고 뭐냐 그거 도색은 따로 안 할게요. 네, 커스텀 도색은 따로 안 하고 번호판이나 써주자. 럭키루시 아니다. 판다 7 그 다음에 777 7777 됐어. 오, 좋은데? 좋아. 가자! 자, 광고 나와서 잠깐 끊었고요. 시작은 중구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맨 첫 번째 기본이죠. 밤이야. 오, 아, 맞다. 나 저번에 밤으로 해가지고, 맞아. 야경 보면서 하겠다고 했었어. 그쵸? 야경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좋습니다. 이거 뭐야. 아, 오! 뭐야, 불 나옴. 오? 불 나오고요? 왜 불 나오지? 모름. 자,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 볼 거는, 좀 렉이 있네요. 첫 번째로 볼 거는 이 자동차죠. 당연히 자동차를 봐야 됩니다. 와이퍼도 있고, 잘 안 보이지만 와이퍼가 작동이 돼. 잠깐만. 이게 왠지 모르겠어. 왠지 모르겠는데 좀 이게 날씨라고 해야 되나? 이게 화질이 좀 흐려졌어, 게임이. 왜지? 앱플레이어 문제인가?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와이퍼가 작동이 됩니다. 그쵸? 그리고 요거는 이제 뒤에 이 부스트, 왜 부스트가 있는지 모르겠으나 부스트가 있고요. 밀어도 되네요. 이거 1인칭 미러 되나? 궁금한데? 한번 볼까요? 자, 보겠습니다. 안 되고요. 네, 1인칭 미러 되는 차 뭐였죠? 무슨 차인지 까먹었네. 1인칭 미러 되는 거. 보면은 핸들 이렇게 움직이고요. 핸들도 구현돼 있고, 계기판 되나? 계기판 움직이네. 계기판 움직이네. 블루링크, 세상에. 그 블루링크 이게 현대 건데 저게 지금 중단됐나? 저게 이름이 바뀌었나? 앱이 바뀌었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별거 아닙니다. 네, 좋습니다. 실내는 그냥 옛날틱하게 돼 있네. 이게 옛날 차래요. 옛날 차여가지고. 잠깐만, 근데 내가 지금 이 타고 있는 이게 리마스터된 차량은 맞아? 나 그거부터가 좀 의문인데? <laughs> 내가 타고 있는 이게 리마스터 차량이 맞나? 모르겠네. 제가 타고 있는 이게 리마스터 차량이 맞나요, 여러분? 네, 여러분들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또 영 엉뚱한 차량을 리뷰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, 지금. 네, 제가 맞겠지 뭐? 아, 뭐 맞을 겁니다. 네. 자, 좋아요. 그래서 맵이 업데이트된지 그게 제일 궁금하거든요. 저 여기 아니에요. 반대로 가고 계셨어. 여기서 딱 눌러봤을 때, 헛! 됐나보다. 요쪽이 서울역 뒤쪽이거든요. 그래서 제작자님이 유튜브에서 말씀하신 게, 여러분들 서울역 앞에는 많이 보셨어도 서울역 뒤에는 많이 안 보셨을 겁니다, 이렇게 말을 하셨어요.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도 서울역 앞에는 되게 많이 봤는데 서울역 뒤는 본 기억이 없어요. 서울역 뒤. 그래가지고 아, 그렇구만 하고 굉장히 궁금해서 서울역 뒤 현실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여기 저번에 여기서 오려고 했는데 그 GV80에서 내리면은 의자에 앉은 상태로 공중부양하는 엄청난 버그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해보지 못했는데, 자, 과연 얘 되나? 뭐야? 아, 얘도 이래. 어떡해. 왜 나 안 내려줘? 제작자님 저 이상해요. 이거 안 내려줘요. 왜 이래요 이거? 나만 이래? <laughs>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아, 왜 여러분들은 다 잘 내려주시나요? 이거 나만 이런 거야? 진짜로? 나만 이래? 나 도대체 이게 뭐지? 앱을, 아, 왜 이래 이거? 앱을 완전 지웠다 새로 깔아봐야 되나? 이거 뭐지? 나 완전 버그 계정임. 이거 뭐임? 나도 내리게 해줘. <laughs> 나 왜 안 내려줘 나는? 어? 야, 점프해봐. 아이고, 뭐 왜 이러냐고 나 도대체. <laughs> 이해가 안 되는구만. <laughs> 좋습니다. 이상하네. <laughs> 나 왜 이러지?
좋습니다. 네. 제보에 의하면 여기 있는 버스를 탈 수 있다고, 네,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제가 저번에 물어봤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아까 제가 물어봤던 거 있죠? 네. 요 차에 대해서 물어봤던 거, 그것도 알고 계신 분 있으면 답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어쨌든, 네, 그리고 여기에 저는 몰랐네요, 이번에는. 네, 평소에는 잘 둘러보는 편인데, 제가 여기는 이렇게 다녀봤거든요. 제가 그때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실 텐데, 제가 여기는 이렇게 왔었어요. 이렇게 오면서, 제작자님 뭐 자동차 숨기셨나? 아, 이번엔 안 숨기셨네. 여기 말고 딴 데 숨기셨나? 했던 장면이 있는데, 그거는 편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은 이제 못 보시는 그 장면이 있는데, 알고 보니까 여기였어. 여기였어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그쵸? <laughs> 조금, 네, 당했다. 제작자님에게 당해버렸다. 라는 그런 감정을 느낍니다. 좋습니다. 당해버렸고, 자, 서울역 쪽으로 가봐. 이 서울역 앞에는 많이들 다녀보긴 했단 말이죠. 아이고, 잠깐만. 맞아. 깜빡이. 아, 뭐야. 깜빡이 왜 이렇게밖에 안 나와? 라이트 켜봐. 라이트는 켜진다. 아, 라이트는 제대로 켜지네. 라이트는 제대로 켜지네요. 그쵸? 깜빡이 왜 아래밖에 안 나오? 뒤에는 어때? 아, 뒤에는 이렇게 되네. 뒤에 되게 이쁘다. 이거, 소나타 테일 램프가 뒤에는 이렇게 좀, 뭐라고 해야 되지? 네모네모한데 앞에 헤드램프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소나타가 있었어? 이런 게 있었어요, 여러분? 이런 소나타가 있었어? 모르겠다. 이거 뭔가 합쳐진 개조 소나타인 거 아니야? 그쵸? 약간 그런 거 같은데? 좋습니다. 어쨌든 저희가 옛날 구역사죠? 구역사고 이게 신역사인데, 그래. 이 앞은 저도 많이 다녔어요. 제가 이건가? 이거? 이쪽 계단으로 해가지고 제가 엄청 옛날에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, 서울역 이쪽에, 아, 내려봐봐. 아, 나 못 내리지. 아, 진짜 화딱지 나네. <laughs> 아, 제가 서울역 요 동그란 부분 있죠, 여기. 요쪽 부분에 엘리베이터가 있을 거예요. 서울역에 엘리베이터가 있을 거예요. 제가 옛날에 루시가 군인일 때, 군대 있을 때, 병장일 때, 이제 병장일 때 휴가를 갔다 왔는데, 갔다 오면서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안에 있습니다. 서울역 안에 엄청나게 커다란 에스컬레이터가 있는데, 그래서 할머니가 짐을 들고 가셔가지고 제가 그냥 별 생각 없이 할머니가 그 엄청 커다란 보따리짐 하나랑 캐리어를 하나 들고 계셨어요. 그래서 제가 보따리짐만 메고 계시길래 제가 캐리어만 살짝 들어드렸거든요. 캐리어만 그 에스컬레이터 기차 기차 있는 곳, 기차역 거기서 에스컬레이터 그냥 해가지고 들고 여기 엘리베이터까지 가져가 드려서 하고 엘리베이터 딱 드리고 할머니한테 안녕히 가세요 할머니 이러고 딱 뒤돌았는데 헌병이 있던 겁니다. 근데 군인에게 헌병은 굉장히 어마무시한 존재거든요. 굉장히 무서운 존재인데 이제 군인이 가는 감옥이 있습니다. 영창이라고. 전 또 내가 뭐 잘못한 행동을 했나 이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그 헌병 그분께서 제가 할머니 짐 옮겨드리는 걸 보고 저 할머니 아는 분이냐고, 아 모르는 분입니다 하니까 아 그래 그럼 너 휴가 하면서 제가 3박 4일 휴가를 받았다는 거 엄청나죠. 그래가지고 그러고 부대 복귀하자마자 바로 휴가를 다시 나갔습니다. 엄청납니다. <laughs> 저의 자랑이었고요. 어쨌든 네, 이렇게 해서 서울역 뒤편을 가볼 거예요. 서울역 뒤편은 어떻게 가냐면 여기로 못 가고 여기로 가야 돼. 어쨌든 저의 군대 이야기, 현실 군대 이야기 하면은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말씀드렸고요. 여긴가? 여기다. 이거 무슨 문이었지? 아, 까먹었다 이름. 이거 무슨 문이었죠? 어쨌든 요 문에서 이 길인가? 여기 맞는 것 같아. 공사하는 곳 맞지? 지도 보고 가면 돼. 맞다. 여기 공사하는 거 이쪽으로 오면은 아, 여기도 많이 바뀌었다. 여기도 진짜 추억인 게 여기 그 버그 아세요 여러분? 소방차나 이런 걸로 사이렌 울리면서 이 밑에 이 동굴 사이렌 울리면서 이 동굴 들어가면 튕기던 버그 있던 거. 여기 아래 여기 맨 처음에 추가됐을 때 이 동굴 사이렌 울리면서 들어가면 튕기는 버그 있었습니다. 엄청납니다. 정말 갈피를 잡을 수 없는 버그였어. 어쨌든 이쪽인 것 같아요. 맞지? 여기 맞니? 맞아. 밑에 전철 지나가고 저 전철도 운전할 수 있죠. 아, KTX네요. 죄송합니다. KTX 지나가고 여기야. 여기지. 여기서 직진일까? 아니야. 여기서 좌회전일 거야. 직진도 해보고 싶은데? 어? 뭐야? 아직 이거는 제작자님 거기에만 있나봐. 그치? 저 서울역 뒤편이 저기잖아. 건물들은 있다. 잠깐만, 이쪽으로 가볼까? 그냥 가볼까? 그냥 가면은 볼 수 있나? 못 보지. 아, 여기는 아직 안 됐나 보네요. 하하, 여기 어디에 놀이터 있었는데? 놀이터는 옛날부터 있었거든요. 그 기차 철 건널목인가? 기차 전철 건널목인가? 그 뭐라고 하죠? 그거 여러분 띵땡땡땡땡땡 하면서 기차 왔다 갔다 할 때 차 못 가게 하는 거 그거 뭐라고 하죠? 철길 건널목인 건널목. 아, 여기 있다. 오! 요거 여기 이거는 놀이터인데 운계 놀이터예요. 운계 놀이터. 운교 놀이터가 아니고 운계 놀이터. 요거도 있는데 요거 모르시는 분들도 좀 있었던 것 같네요. 여기도 뭐 비밀 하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저기 공사장에서 막 돌아다녔던 거 기억난다. 열어줄래?
어쨌든 그래서 서울역 뒤는 못 보는 건가 그러면? 못 보는 것 같아, 그쵸? 이 아래로 가면은 그냥 반대편 나오는 거 아니야? 아래로 가보자. 뚜루루루. 여기서 옛날에 튕겨가지고 그냥 무조건 가차없이 튕겨버리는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곳이었는데. 아, 아직 못 가나봐. 길이 없네. 아, 못 가네. 여기는 다음에 보겠습니다. 그 현실 지도랑 확인해서 비교해서 보는 컨텐츠 있잖아요, 여러분. 제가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안타깝게도 볼 수가 없네요. 저기 뭐가 있는데? 조그만 거? 저거 뭘까? 저게 뭘까? 차는 여기다 세워놓고 뒤엔 못 봐. 자, 그러면 차도 여기다 세워놓고, 자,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. 나와라, 드론. 이거 어디요, 여기? 어? 왜 드론 안 움직인다. 여기 어디지, 근데? 여기 어디래? 드론 원래 광화문 그쪽에서 시작하지 않나, 드론? 왜 이런 데서 시작하지? 드론 조종 어려워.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에요, 여러분? 뭐 이상한 데서 시작하는데? 아, 드론이 안 가지? 가라, 가라, 가라. 자동차다. 아, 자동차래. <laughs> 기차다. 여기다, 여기다. 아, 찾았다. 와라. 여기다. 아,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. 찾았습니다, 찾았습니다. 저기고, 요쪽인데? 여기 뭐가 있던데? 봐봐. 여기가 이제 새로 추가, 업데이트 되면 여기가 추가되는 거구만. 그쵸? 여기는 다음에 비교해보고. 여기 뭐야. 드론으로는 안 보여 또. 저거 뭘까? 너무 궁금하구만. 하지만 볼 수가 없어. 네, 좋습니다. 이렇게 차가 좀 구겨진 것 같죠? 아, 구겨진 게 맞았군요. <laughs> 왜 구겨진 것 같나 했더니 구겨진 게 맞았어. 네, 좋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요, 럭키루시였고요. 오늘은 그러면 볼게 요거 소나타 요거밖에 없네요. Boost up! 이거 키면 더 빨라지나? 이렇게 막 뭐 눈에 띄게 빨라지는 것 같지는 않네요. 아닌가? 빨라지는 거 맞는 것 같은데. 맞네. 이거 누르면 빨라지긴 하네요. 이게 가속이니까 더 빨리 돼, 가속이. 오, 가속이 더 빨리 되는 것 같긴 한데 아닌가? 내 기분 탓인가? 잠깐만 눌러봐. 속도가 줄죠? 지금 오히려 누르고 있어요, 엑셀. 누르면은 아, 되네, 되네. 와, 엄청납니다. 이렇게 해서 세게 박아보자.
<laughs> 어떻게 됐어? 아, 뭐야. 완전, 완전 단단한데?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이거 옛날에 불타는 기능이 있었는데 이제 안 되는 것 같아. 옛날에 막 자동차 불 탔는데. <laughs> 네, 좋습니다, 여러분. 럭키루시였고요. 네, 소나타. 네, 이거 리메이크랑, 아, 맵 업데이트 된 줄 알고, 사실. 그래서 묵혀놓고 있던 건데, 맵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. 근데 여태까지 찍은 영상이 좀 아까우니까 그냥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 그럼 이만, 안녕. 여기 미국 대사관 좀 바뀐 것 같다? 미국 대사관이거든요? 아닌가? 그대로인가? 좀 아닌가? 그대로인가? 아, 모르겠네. 네, 어쨌든 물러가겠습니다. 뿅.